안녕하세요. 저는 숭례초등학교 3학년 유정훈입니다. 저는 교회를 다니면서 천국과 지옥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저는 지옥에 가는 게 너무 두려웠습니다. 그래서 2학년이었던 작년에 이용주 전도사님과 구령 상담을 하였습니다. 그때 저는 죄라는 것이 내가 잘못해서 엄마 아빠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제 삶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동안 예수님을 제 삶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고 제 마음대로 마귀가 시키는 대로 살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런데 구령 상담을 할 때 그 죄를 씻어주기 위해 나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설명해 주셨습니다. 그때 이제 예수님이 제 삶의 주인이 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저는 그 사실을 믿기로 했고 이제 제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예수님은 제 인생의 주인이 되셨습니다. 제 마음에는 기쁨이 생겼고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 수 있다는 안도감에 평안해졌습니다. 이제부터 저는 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